올 한 해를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내고 싶다면 이 기운을 받아가세요.
쇼하 뿌뿌. 아, 근데 저 의문이 있어요.
뭐예요?
뭔데요?
저는 호랑이 띠고 미니 씨는 20살 기념으로 범이 됐다 쳐도 사나 씨는 왜 타이거죠?
뭐예요?
뭐요?
아, 이거 치와와인데요?
아니 삐빅, 당신은 치와와입니다.
아이, 전 케이팝이 낳은 호랑이에요. 잘 봐요.
호랑이라고요?
뭐예요? 아, 봅시다, 봅시다.
보십시오, 보십시오.
잘 봐봐요.
이렇게요? 제가 이걸로 애기 호랑이를 등극했잖아요.
와, 역시 여러분, K-팝 위대합니다. 이게 서사가 되네요. <laughs>
아, 뭐 꿈보다 해몽 같긴 하지만 뭐 꼭 호랑이띠가 아니더라도 범의 기운을 전할 수 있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 오늘 쇼챔피언이 전할 흑호 파워를 마음껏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먼저 새해에 걸맞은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 분들이죠. 솔로 아티스트의 저력을 보여줄 유주와 예나가 쇼챔 Heartbeat 무대에 오르고요.
빌런으로 변신한 드리핀은 컴백 퍼포먼스로 Dreaming을 향한 열정을 발산합니다.
거기에 프로미스 나인이 엔딩 one shot 영상으로 에너지를 선사하고 존재 자체가 기충전인 원위, 온리원오브, 미래소년도 합류하죠.
벌써부터 숨이 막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잠깐 숨 좀 쉬자. 아, 어때요?
아, 그럴 여유는 없어요.
아,
대신 정말 좋은 피로회복제를 준비했습니다.
아, 그거 완전 good이죠. 사나씨 몇 번 섭취 원해요?
많이요.
많이요.
아니,
네.
MC석에서 딱, 스테이지에서 딱, 안방 1열에서 진지 라키 딱.
딱 원하는 만큼 가능한 거죠?
그럼요.
그럼 지금 바로 주세요.
아, 지금은 1월 넷째 주 top 5 소개를 딱!
사랑한다. 사랑 안 한다. 사랑한다.
강민 씨, 뭐예요?
네.
왜 갑자기 꽃잎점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랑 안 한다. 그래요. 비니 형, 사나요. 날 사랑하지 말아요. 흑.
아유, 우리 막내가 또 벚꽃씨 무대를 찰지게 소개하라고 이런 소품을 준비했구만.
귀엽네. 귀여워, 귀여워.
아, 우리 땅콩 형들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네요.
귀여워 아주.
전 지금 엔딩 one shot 스포도 같이 한 거거든요.
어? 혼자만 엔딩 one shot 보고 왔어요?
그렇죠.
그러면 혼자 엔딩 요정까지 보고 온 거예요?
아, 그럼요.
와.
marvelous한 엔딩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프로미스 나인 엔딩 one shot 영상 보면서 엔딩 요정도 함께 맞춰보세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지체 없이 쭉 달려볼까요? 다 함께 쇼 챔피언.
챔피언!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지.
난 사랑할 거야, 미나.
아, 당연하죠. 사랑해요.
아까 안 한다며.
생일 축하해요.
<laughs> 고마워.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워너비 스타 안녕하세요.
자,
아스트로의 진진
라키입니다.
예!
예, 진키 진키.
네, 등장만으로 에너지가 up되는데요. 이 분위기를 살려서 진진 형님, 오늘 쇼챔을 찾은 소감을 랩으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형님이라뇨.
아, 형님 맞죠?
아, 진진아.
엊그제 데뷔한 K-pop 유니.
진진아. 되게
네.
아, 감사합니다.
힙하네.
아, 이름이 진진?
네, 맞습니다.
오케이, 기억할게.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라키 씨, 요즘 화제의 중심에 섰다고 하던데 그 이유 혹시 아세요?
예예예예. 예예예. 아, 그거 말씀하시나 보다. 그 타이틀곡 숨.
뭐요?
그거 아니고요.
아, 그거 아니에요?
네, 저희는 파이팅 구호의 탈을 쓴 그 건배사가 화제가 된 걸 말한 건데요.
아, 그러면.
그죠.
아, 그래요, 그래요.
네, 네.
어쨌든 그게 화제라는 거잖아요.
그죠, 화제죠.
예, 예. 그럼 또 보여드려야죠.
오케이, let's go.
Let's go.
좋습니다, 좋습니다.
숨 좀 쉬자. 어젯밤에 또 보고 혼자 숨 좀 쉬자. 걸범에 나 홀로.
파이팅이 마음에 드셨다면 잠시 후에 진진라키의 숨 좀 쉬자 무대도 준비가 되었으니까 꼭 숨 쉬러 놀러 오세요. 그리고 새로운 건배사 버전도 있다고 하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자, 그럼 진진라키의 new 건배사를 만나기 전에 K-팝 팬에게 아름답고 로맨틱한 하루를 선물할 분을 소개할게요.
소년에서 다크 히어로로 각성하고 돌아온 드리핀.
퓨어 섹시의 정석 온리원오브까지 출격.
스위치. 건배사는
아로하.
미니
미니 뭐해?
아니, 땅콩 형님들, 이분의 무대를 소환하려면 이렇게 주문을 걸어야 된대요.
그래요?
네. 이렇게.
아니, 근데 아무리 봐도 안 나타나는데요. 아, 어디 다시 한번 활짝 웃어봐요. 자, Smiley.
<laughs> 아, 왔어요?
거기 누가 와요? 그렇게 해서 밤새도 안 와요.
아니, 올 수도 있죠. 아니, 자신 있나 봐요. 아, 그럼 사나 씨가 한번 해봐요.
그래요.
아니, 제가 하면 바로 오는데 그 MC석 분량이 끝났는데 뭐 괜찮으세요, 두 분?
아, 괜찮으니까 한번 해봐요.
아유, 그럴 일 없으니까 괜찮아요.
오케이, 감독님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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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얼마나 자신 있길래 안 오겠다.
윤산하 씨 눈 뜨세요. 카메라 감독님 빠른 퇴장하셨네요.
그러네요.
아이고, 들어가자마자 바로 나오셨어요. <laughs> 네, 카메라 렌즈 아, 충격받아서 깨졌나 봐요.
아, 그러게요.
예.
약간 초점이 흐려졌어요.
아, 어떡하나.
두 분 모함하지 마시고요. 그럼 이번에는 비니 씨가 하죠. 오늘이 호랑이의 해, 호랑이의 날인데 뭐 되겠죠?
아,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그 프로미스나인한테 DM 보내야 돼서 지금 바빠요.
아, 그럴 줄 알고 제가 다 보내놨죠. 엔딩 또 다 준비해놨어요.
오.
그러니까 형도 해야 돼요. 자, 준비됐죠?
해? 아, 지금 해요?
Smiley.
해요, 해요.
네, 해야 돼요.
알았어. Smiley.
아, 아직은 안 왔어요.
아직?
올 것 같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저기요. 아니, 저기요, 저기요.
어떻게 네가.
<laughs> 저기요.
사나 씨가 왜?
아니, 프로미스나인이 보내준 DM 받고 알았죠. 무슨 생일 파티를 생일 당사자 둘이에요.
아, 깜짝아.
선생님 당사자니까 둘이 하죠. 아,
그니까요.
그런가?
사나야, 일할 때도 평소에도 매일 붙어있는데 나도 숨 좀 쉬자.
아, 그리고 한 명 더 있다고 재밌는 놀이가 생긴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 그러면 이거 선물 가지고 나 다시 간다요.
선물요?
선물요?
아, 이런 사람도 없다 진짜. 자, 이건 미니 거.
오.
열어봐, 열어봐.
갑자기 설레는데요. 열어볼게요.
열어봐, 열어봐.
에?
이게 뭐예요?
아, 형 20살 때 사진이야. 행운의 증표로 잘 간직하고 형 닮으라고.
행운의 증표 맞아요? 아, 저 사나 씨, 저는 그럼 패스.
맞아요. 알겠어요. 빨리 줄게요. 비니 씨. 비니 씨 거는 자, 이거. 자.
아, 이게 또 뭐야?
열어보세요. 아, 내가 신중하게 고른 건데.
이게 뭐예요? 떡? 웬 떡?
호랑이한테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힌대요. 호랑이 2022년도 잘 부탁해. 우쭈쭈쭈쭈. 우리 미니도 형처럼 잘 커라. 우쭈쭈쭈 우쭈쭈.
아,
둘 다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저랑 미니는 판타스틱한 놀이하러 유주씨 무대 갈 거니까 뭐
우쭈쭈쭈.
네.
계속 혼자 노시던지.
그래요. 산하 씨 외로우면 마음 넓은 저기 진진 씨, 라키 씨 형들한테 연락해봐요.
예, 뭐 그래도 받을지 모르겠지만.
그래요. 갈 거예요.
예, 가자, 가자, 가자. 1월 넷째 주 트로피 경쟁의 승기를 잡으면 쇼 챔피언 지금 공개합니다. 1월 넷째 주 쇼 챔피언 프로미스나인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소감과 앵콜 무대가 이어지니 꼭 함께하세요.
그리고 쇼챔피언 무대는 올더 K-팝 채널에서 다시 볼 수 있으니 설 연휴에도 함께 즐겨보세요.
그럼 땅국민은 미리 새해 인사드릴게요. K-팝 팬들의 취향을 저격할 레전드 무대가 있는 곳.
Always Music, Feel the K-pop. 설 잘 보내고 쇼일에 다시 만나요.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바이 빠빠.
빠빠.
그리고 오늘 생일 축하해주신 우리 쇼 챔피언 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